자, 목동 기출 사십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의 길이 구해라. 여기 구하는 거야. 그지? 어. 여기 길이 구하래. 일 번이. 그러면은 루트 삼으로 나누면은 이 루트 삼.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두 배 곱하는 거지? 어, 사 루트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 넓이 구하라고 하면은 여기가 사 루트 삼 이렇게 나왔으니까 넓이를 구해라 그러면은 이거에다가 이거 그래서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그래서 팔 루트 삼 이쪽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곱하기 이거 어, 육 루트 삼 이렇게 더하겠네요. 그쵸? 정답은 십사 루트 삼이 되겠다. 자, 확인 한번 해주고 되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어, 후반에는 좀 계산 좀 있는 것도 있는데 어, 연습해서 끝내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면은 에이에이치의 길이 여기를 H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그런데 여기가 삼십이야. 그치? 그러면은 일단 보자마자 여기에다가 루트 삼을 곱해. 아, 루트 삼 에이치가 일단은 답이야. 그런데 원리는 알아야 되겠지? 그렇지. 우리는 탄젠트의 삼십 값을 알고 있다. 그 탄젠트의 삼십 값은 루트 삼분의 일이다. 그런데 탄젠트 삼십이, 어, 자, 여기다 써볼까? 탄젠트 삼십이 루트 삼분의 일이다. 그런데 그것이 뭐다? 에이에이치라고 하는 거분의 어, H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에이에이치 일로 보내고 루트 삼 일로 보내면 루트 삼 에이치가 된다. 뭐가? 에이에이치가. 자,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비에이치의 길이도 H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이 길이도 나타내라. 우리 보자마자 여기서 이 직각삼각형 생각해주면 여기서 이거 올 때 어떻게? 그렇지. 루트 삼으로 나눠주는 느낌으로 오자. 이렇게 되겠죠. 지면으로부터 드론의 높이 씨에이치 여기를 구해볼래? 그랬습니다. 자, 여기 좀 구해볼래? 이렇게 한 거야. 어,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 첫 번째 문제에서 어, 여기를 나타냈지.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자, 여기 첫 번째 루트 삼 에이치라는 거에서 백을 빼요. 그러면 그게 어디를 말하는 거야? 여기를 말하는 거지. 우리가 사십 번 문제 같은 거에서도 그런 식으로 풀었단 말이야. 자, 여기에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지만 이거를 음, 이렇게, 즉 뭐야? 루트 삼으로 나온 거랑 같다. 정보라고 하는 게 식 한 개를 준다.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지, 그치? 여기에 다른 이름이 이거다. 이렇게 푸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일단 루트 삼을 곱해줘. 그러면 h 빼기 백 루트 삼은 어, 아, 삼 에이치 빼기 백 루트 삼은 h. h 넘길까요? 이 에이치는 백 루트 삼. h가 얼마다? 오십 루트 삼. 그래서 정답은, 어, 오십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의 다른 이름은, 어, 루트 삼 에이치 빼기 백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h를 루트 삼으로 나눈 거라고도 할 수 있어. 정보가 식 하나야. 이렇게 해결해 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사십삼 번 문제 봅니다. 사십삼 번 문제 보니까 음, 이렇구나. 자, y라는 각을 x라는 각 나와 있는데 이런 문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y는 지금 직각삼각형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밖에다 만들어주거나 안에다 만들어주는 거야. 일단 처음 시도는 안에다가 만들어주는 걸 먼저 여러분들 꼭 시도해 보길 바래. 만약에 그도저도 아니면 밖에다가 어떤 식으로든 직각삼각형 하나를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되겠지? 일단 이렇게 풀게. 자, 그러면 어, sin x가 삼분의 일이다. 그러면 sin x가 삼분의 일이란 얘기거든. 삼 대 일이야. 일이 삼이니까 삼은 여기가 구야. 그렇지? 구분의 sin x 구분의 삼 때리면 삼분의 일 나오겠죠? 그래서 구, 여기가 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일단 직각삼각형 전체를 활용한다고 보면은 여기를 구해주는 게 너무나 좋을 것 같죠? 그래서 구, 구, 팔십일에서 삼, 삼은 구를 빼면 어, 칠십인데 루트 씌워주니까 어, 육, 육에 삼십육, 육 루트 이가 되겠네. 어디가? 여기가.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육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직각삼각형 전체에서 두 변을 알기 때문에 여기 같은 데를 구해놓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육, 여기 육이니까 육, 육에 삼십육 더하기 아까 여기는 칠십이죠? 얘에다가 루트 씌운 거 이거 백팔이네요. 그지? 육, 육에 삼십육, 삼십육 루트 삼이 되겠다. 자, 여기는 육 루트 삼이다. 자, 여기까지 얻어놓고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 얘들아, 이제 이게 어차피 유형이야. 그래서 이 문제는 어, 나중에 하나가 더 있는데 이 정도의 정보를 완전히 적용시켜 놓은 다음에 넓이를 이용해서 풀게 됩니다. 어떻게 푸냐? 이렇게 푸는 거야. 잘 봐봐. 자, 이 삼각형의 넓이 있지. 에이 비 디라고 하는 이 에이 비 디라고 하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자, 지금은 삼 곱하기 높이 얼마? 육 루트 이를 곱해서 구할 수가 있어. 그렇게 구해볼게. 자, 이분의 일에 삼 곱하기 육 루트 이를 했어. 그게 같아. 뭐랑? 자, 여기가 육 루트 삼을 준 상태에서 수선의 발, 우리가 구하고픈 이 길이와 같다는 거야. 왜? 지금 y의 탄젠트 값을 구하려면은 어쨌든 간에 직각삼각형, 이 직각삼각형 안에서 승부를 봐야 되거든. 그런데 이 길이를 알게 되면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 길이도 나오겠죠. 자, 그 느낌으로 가자는 거야. 아, 선생님 그러면 이거 곱하기 이거 나누기 이라는 이 넓이는 이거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그러니까 초등수학부터 다 쓰여. 이거 곱하기 뭐 x라고 놓을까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날라가고 육, 육 날라갑니다. 자, 그러면 x라고 하는 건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돼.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이가 돼. 자, 유리화까지 해놓을게요. x는 어, 삼 루트 육에다가 삼이 되니까 루트 육이 됩니다. 이 길이가 루트 육이야. 됐지? 이 길이가 루트 육이라고. 그러면 여기가 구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 여기 하면 여기 나오겠네요. 구, 구 팔십일 빼기 육 해주면 칠십오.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얼마다? 루트 칠십오가 됩니다. 루트 칠십오는 좀 예쁘게 써주면 오, 이십오, 오 루트 삼이죠? 오케이. 오 루트 삼이 여기, 루트 육이 여기, 탄젠트 y는 오 루트 삼분의 루트 육, 루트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오분의 루트 이가 되겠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복귀해보면 아, 직각삼각형의 정보를 이용해서 사인 값의 정보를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의 많은 변들에 대한 정보를 따놓은 다음에 아, 넓이를 이용해서 이거를 구해주는구나. 왜? y라는 각은 직각삼각형에 있는 각이 아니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의 인, 직각삼각형의 변들을 찾아주는 관점으로 가야 되는데 그 직각삼각형이라고 불리우는 거에 높이를 찾는 방법은 넓이식이 이용됐더라. 여기까지 정리해줍니다. 되겠죠? 사십사 번 문제 갑니다. 에이비씨가 있다. 어, 이런 건 너무 쉽잖아. 그치? 여기 에이비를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음, 자, 얘는 줄이고 얘는 좀 늘린 거야. 어, 그러면 선생님 이 각을 그냥 세타라고 하면 그렇지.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세타라고 하는 거가 원래 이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이분의 일에 A는 이십 퍼센트 줄였다. 자, A는 줄였죠? 그러면 영 점 팔 에이가 적용됐고 B는 십 퍼센트 늘렸다? 어머, 일 점 일 비가 적용됐고 사인 세타기 때문에 아, 원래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얼마나 줄어들었니?
비율 관계잖아, 그치? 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똑같고 사인 세타, 사인 세타 똑같고 A, B, A, B 똑같아. 그런데 여기는 이거 영 점 팔하고 일 점 일 곱하면 얼마야? 영 점 팔팔이 되지. 아, 똑같은 거에 영 점 팔팔만 더 곱했어. 똑같은 거에 백분의 팔십팔을 더 곱했어. 아, 나의, 내가 백이면 너는 팔십팔이야. 아, 십이 퍼센트 줄었네요. 끝. 이렇게 정답 마무리되는 거고. 맞죠? 오케이. 자, 사십오 번 갑니다. 어, 역시나 좀 유형이야. 유형은 약간 유형답게 그냥 해주는 건데, 뭐 유형이 파악이 안 됐어도 사실은 조금 다부지게 공부해온 친구들은 풀릴런지 몰라. 자, 어, 볼까요? 여기가 십이면 여기도 십이고요. 여기 십이고요. 여기도 십이야. 근데 중점 중점끼리 했으니까 여기 오고 여기도 오, 여기도 오, 여기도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X각에 대한 어떤 얘기들 하고 있으니까 얘네 둘이 이어주는 건 약간 진리처럼 보이고요. 선생님 백이죠? 얘는 이십오지? 어, 백이십오에 루트 씌운 게 돼. 그지? 어, 그러면 여기가 얼마? 오 루트 오. 여기도 얼마? 오 루트 오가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오, 여기 오인데 여기 직각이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니까 사십오 도, 사십오 도기 때문에 여긴 얼마가 돼? 오 루트 이가 돼. 괜찮겠지? 음. 자, 여기까지 정보 파악이 되는 거야, 얘들아. 어? 자, 여기까지 정보 파악이 되는데, 어, 선생님, 여기서 어떻게 이거를, 물론 많은 공부들을 하게 되면 방법은 훨씬 많다. 그러나 어, 선생님이 여기서는 음, 몇 가지 풀이들이 적용 가능해. 근데 어, 이렇게 한번 일단은 풀어볼게. 잘 봐봐. 음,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 봐봐. 이번에도 이 넓이를 한번 이용해 볼까 해. 자, 이렇게 한번 아이디어 꼭 파악을 한번 해놔봐. 선생님이 또 수업에는 조금 또 다르게도 풀어줄 수 있어. 한 두세 가지 방법이 더 있어. 자, 직, 정사각형 전체 넓이가 백이야. 그 백에서 얘를 먼저 빼줘. 그러면 오십에 이십오야. 얘도 넓이는 오십에 이십오야. 얘는 오, 이십오에 이분의 이십오야. 맞지?
이걸 다 빼줘. 이거 다 빼줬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이만큼의 넓이만 확보하겠다는 거야. 내 말 맞죠? 자, 그러면 이거 오십에다가 어, 오십에다가 오십 빼기 이분의 이십오인데 얘가 이분의 백이 되기 때문에 이분의 칠십오가 나와. 어디가? 이 빨간색, 우리가 X각을 끼고 있는 이 빨간색이 이분의 칠십오가 나와. 자, 보자. 이분의 칠십오는 어떻게 나온 거냐? 이분의 일에 오 루트 오, 이쪽 변도 오 루트 오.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는 건 코사인 x인데 사인 x를 구하면 돼. 맞지? 자, 일단 이렇게 가자고. 어, 선생님, 아, 이렇게요. 어. 자, 이, 이 날라가. 오, 오, 어, 이십오니까 여기 삼 남아. 그지? 그러면 삼은 오 사인 x야. 그러면 사인 x가 얼마야? 오분의 삼이야. 괜찮겠어요? 아, 맞아. 사인 x가 오분의 삼이면 저 x라는 놈은 내가 모르긴 몰라도 이 각이 x라고 가지고 있을 때 여기다 뭐 이렇게 수선 내렸다고 칠까? 그러면 오분의 오분의 삼이 되는 거야, 비율로. 그러면 반드시 이 x각을 가지고 있는 한 코사인은 오 대 삼 대 사, 오분의 사일 수밖에 없는 거야. 아, 끝났네요. 선생님, 넓이 느낌으로 접근해서 사인 값을 구하고 그 동일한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구하라는 이야기죠? 그렇지, 오분의 사 끝. 방법은 여러 가지들이 있을 거야. 그리고 여러 가지 풀이들이 있을 거야. 다만 넓이의 느낌으로 적용해서 사인 값에서 코사인 값을 도출하는 연습을 좀 해주면 선생님 생각에는 고등학교 수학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되시겠죠? 자, 사십육 번. 어, 이 비씨분의 이씨, 비씨분의 이씨가 이래. 그러면 여기가 A면 여기는 이에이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디씨분의 에이씨가 삼이래. 여기분의 에이씨니까 여기가 B면 여기는 삼 비 이렇게 되겠죠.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음, 이때 이디씨, 이디씨 이거의 넓이 에스 원, 에이씨디 이거의 넓이 에스 투, 에스 투를 밑에다 적어볼래? 그러면 이분의 일, 삼 비, A, sin 이쪽이라고 할게요. 그냥 sin C라고 할까? 그렇지. 이거 분의 에스 원은 누군데? 얘죠. 이분의 일에 A의 아, 이에이의 B의 사인 C 이렇게 되겠죠. 음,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약분으로 다 끝날 것 같아. A, B 없어지고 A, B 없어지고 사인 C, 사인 C. 정답은 얼마예요? 그렇지. 삼분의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괜찮겠죠? 오케이. 자, 사십칠 번 문제야. 음, 어, 이런 거는 선생님 좀 해본 것 같아요. 오 대 삼 대 사로 어, A, B, B C, B C, C, A를 나눠 가졌대. 아, 그러면 선생님 여기다가 이렇게 반지름 다 연결해 주는 거 맞죠? 그렇지. 그리고는 어, 이 삼각형의 넓이만 구하면 돼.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네. 삼각형이 이런 느낌으로 있으면 지금 이각, 이각, 이각을 구해놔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총 삼백육십 분의 비례 배분하는 거죠. 팔에다가 십이, 십이분의 오, 십이분의 삼, 십이분의 사로 나눠 가져라. 자, 여기 이렇게 하면은 삼십이거든. 그러면 여긴 얼마? 백오십. 여기가 백오십인가 봐. 그리고 비씨 이쪽이 여기는 구십 도네요. 오, 직각이네. 자, 그 다음 여기는 백이십 도래. 아, 그렇구나. 어, 넓이 구해라 그랬습니다. 끝날게요. 자, 어떻게 구해? 그렇지. 이분의 일에 자, 반지름은 다 똑같을 거 아니야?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백오십. 또 이분의 일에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구십. 이분의 일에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백이십. 얘네 세 개를 더해주면 돼. 어머, 근데 느낌 오잖아. 여기는 한 묶음이잖아. 그치? 그래서 계산해보면 육, 칠십이. 아, 칠십이를 너, 너, 너 더해주면 돼. 그런데 우리가 알거든. 사인 백오십은 사인 삼십이거든. 사인 삼십은 얼마야? 이분의 일. 여기 사인 구십은 얼마야? 일. 그죠? 사인 백이십은 얼마야? 사인 육십하고 똑같아. 맞지? 백팔십 되는 각에서 사인 값과 백팔십에서 그거 빼준 거랑 똑같아. 그치? 예를 들어서 사인 일은 사인 백칠십구랑 똑같아. 느낌 오지, 그지? 음. 그러면 여기는 사인 육십 계산하는 거지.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칠십이 곱하기 이거 계산하면은 이분의 어, 여기 이니까 삼, 삼 플러스 루트 삼 이런 느낌인가요? 육 해주죠. 십팔 플러스 육 루트 삼이 되겠다. 자, 사십칠 번 볼게요. 어, 볼까요? 잠깐만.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고, 아, 아, 그렇지. 음, 잠깐만.
삼십육에다가 어, 그렇지. 여기 이하고 여기 약분하면 그렇지. 삼십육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백팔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삼십육 루트 삼 되겠죠? 그래서 이거가 이거니까 A는 얼마? 백팔. B는 얼마? 삼십육. 그렇죠. 어, 잘못 적었었네요. 됐죠? 어. 이거 계산해 주는 거. 자, 넓이 구해서 개수 맞췄다. 자, 사십팔 번 봅니다. 사십팔 번 보면은 비씨를 접는 선으로 접었다. 이런 거 접었을 때 뭐가 핵심이지? 그렇지. 이등변 삼각형 나오는 거 되게 조심했어야 돼. 자, 그러면 일단은 음, 어, 접었으니까 너랑 너랑 같아. 그런데 직사각형을 접은 거니까 동위각 너랑 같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수선의 발을 하나 정도 내려주는 거 너무 좋아. 저쪽이 육이니까 여기도 육. 어머, 십이와 육을 보는 순간 뭐를 알아야 돼? 십이, 육. 십이, 빗변이 십이, 여기 육. 근데 직각삼각형 뭐를 봐야 돼? 그렇지. 일 대 이 대 루트 삼 보면서 여기가 육 루트 삼이 됨을 알 수가 있어요. 됐죠? 육 루트 삼 알 수가 있고, 어쨌든 여기가 삼십이라는 정보를 가볍게 얻었어. 그럼 여기도 같으니까 삼십, 여기도 삼십이야. 여기가 삼십이니까 여기가 직각, 여기가 육십이 되면서 십이 절반이 육, 육에서 열로 갈 때는 육을 루트 삼으로 나눠. 자, 조금 예쁘게 그릴까요? 너무 안 보일 것 같아서. 자, 여기가 십인데 얘가 삼십 도고 얘가 육십 도인 상황이야. 어, 그러면 여기는 육이니까 여기는 루트 삼으로 나눠준 거고, 여기다가 두 배를 해주면 루트 삼분의 십이가 여기인 상황이고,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그런데 어쨌든 상관이 없는 게 우리는 에이비씨 뭐 여기를 구하니까 굳이 다른 건 안 구해도 될 것 같아요. 밑변 십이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에다가 높이 얼마? 루트 삼분의 육 때려주면 되겠죠. 삼십육, 여기 루트 삼이고요. 삼십육 루트 삼, 여기 삼이니까 답은 십이 루트 삼으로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 사십구 번 문제인데요. 어, 이것도 얘들아 너희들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 그러나 선생님이 얘기하잖아. 노력 앞에서 그 무엇들을 논하겠어. 다만 이거는 선생님이랑 했던 약간의 아이디어들이 있고, 실제로 고등학교 수학을 너희들이 접근하는 관점에서도 이러한 것들이 많이 이용될지 모르니까 오늘 하는 이 내용에 대해서는 꼭 잘 기억을 해놔. 지금 여기 넓이를 구하라고 한 상태고 여기가 육인 거야. 근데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가 직각이야. 그런 순간 너희는 여기가 육십이라는 걸 알아. 그런데 여기가 또 뭐야? 직각이야. 그러면 너희들 여기 삼십이라는 걸 알아. 흡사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선생님이 얘기 많이 했지.
직각이 여기 들어가 있을 때 동그라미 X 처리하는 아이디어, 그러면서 닮음이나 이런 걸 찾아가는 아이디어, 또는 정삼각형 같은 거 정도가 여기 숨어 있을 때 이각과 이각에 동그라미 X 쳐서 너와 너의 합이 백이십이 되는 아이디어, 또는 구십이, 이 아이디어들을 좀 챙겨놓자고 했어. 동그라미 X가 사실 발상이 떠올라줘야지 이게 게임이 되는 거거든. 됐지? 자, 그래서 보면, 아, 선생님 이런 거 하나 정도 필요할 것 같고요. 됐어요? 음. 자, 바로 가버릴게. 이거의 넓이 구해보자. 그러면 자, 계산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 정교하게 계산할게. 여기가 육이면 여기는 루트 삼으로 나눈 거야. 그치? 그 다음 얘는 이거의 두 배를 곱한 거야. 루트 삼분의 십이야. 일단 유리화 안 하면서 쭉쭉쭉쭉 갈게. 맞지? 그런데 어, 이 삼각형도 여기 육십, 여기 구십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하고 얘가 닮음이야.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는 길이가 얼마가 나와? 여기는 육 빼기 루트 삼분의 육이 나와. 되겠지? 여기 육에서 이만큼 빼준 거야. 되겠지? 그러면 이걸 보고 여기는, 자, 이걸 계산해 볼까? 육 빼기 음, 이 루트 삼인 거지, 얘가. 그러면 여기는 이거를 다시 루트 삼으로 나눈 거지. 그지? 삼십육, 구십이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용해서 이거 루트 삼으로 나누면 이 루트 삼에다가 빼기 이가 되겠지, 여기가. 됐지? 자, 이런 식으로 찾아 나갈 거야. 음. 됐죠? 그러면 여기는 이거의 두 배지. 사 루트 삼 빼기 사네. 맞지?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는 일단 끝난 거야. 왜? 밑변하고 높이 나왔으니까. 이제 얘만 구하면 되거든. 여기는 육이야. 어, 선생님 여기만 구하면 될 것 같은데요. 맞아. 육에서 뭐를 빼면 돼? 얘 빼면 되겠지. 이 루트 삼 빼기 이를 하면 되겠지. 아, 육 빼기 이 루트 삼 더하기 이가 되는 거니까 팔 빼기 이 루트 삼이 되네. 맞지? 끝났다. 자, 어, 맞아. 일 대 이 대 루트 삼을 막 돌려치기 하면서 얻으면 끝나는 거야. 자, 끝낼게요. 첫 번째 얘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십이 곱하기 사 루트 삼 빼기 사. 어, 됐지? 여기에다가 얘 하면 돼. 얘는 어, 이거 곱하기 이거 나누기 이니까 그냥 삼에다가 곱한다고 생각하면 이십사 빼기 육 루트 삼이 되겠네. 여기만 계산하면 되네. 자, 이거는 음, 자, 여기가 삼이고 루트 삼 붙으면 사 루트 삼이야. 자, 그러면 계산하면 여기 이 루트 삼 곱하면 음, 팔, 삼, 이십사에다가 어, 팔 루트 삼 이렇게 되나? 오케이, 됐죠? 자, 합칩니다. 사십팔 빼기 십사 루트 삼이 됩니다. 그렇죠. 정답. 오케이. 자, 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을 쭉 이용해주는 아이디어인데, 얘들아, 혹시라도 닮음으로도 풀 수는 있어. 어쨌든 중요한 거는 얘랑 얘랑 닮음이 성립한다는 거 하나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완벽하게 마스터를 하라고. 루트 삼으로 나눠서 간다, 이를 곱한다, 또는 이로 나눈다, 루트 삼을 곱한다. 이렇게 일 대 이 대 루트 삼에서 자유자재로 너희들이 이, 이동할 수 있게끔을 만들어 놓으면 이런 문제는 정말 껌이야, 껌. 됐죠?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 끝낼게요. 평행사변형은 A, B, 사인 끼인각이지. 그지? 자, 그런데 어떻게 됐어? 하나는 이십 퍼센트 줄였어. 하나는 십 퍼센트 늘렸어. 아까랑 비슷하다. 그지? 하나는 이십 퍼센트 늘렸어. 하나는 십 퍼센트 줄였어. 각은 똑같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됐다고 하는 건, 어, 선생님 A, B 사인 세타, A, B 사인 세타 다 똑같고 얘랑 얘 곱하면 얼마야? 일 점 공팔이야. 잠깐만. 어, 하나는 이십 퍼센트 줄이고, 아, 하나는 줄였네. 어우, 얘들아, 하나는 줄였어. 하나 줄였어. 영 점 팔 에이고 십 퍼센트 늘렸어. 하나가 일 점 일 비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다른 건 다 똑같겠죠. 다른 건 다 똑같으니까 사인 세타도 똑같으니까 얘랑 얘 곱하면 돼. 얼마? 어, 팔 점 팔이 되나? 아, 영 점 팔팔이 되겠지. 그치? 선생님, 얘가 일인데 얘는 영 점 팔팔이에요. 원래 있던 평행사변형 넓이의 몇 퍼센트니? 내가 백인데 너는 팔십팔, 내가 백인데 너는 팔십팔. 팔십팔 퍼센트 되겠죠. 됐죠? 오케이.